앞전 고나해야 허야 허야 에로구나에 허 허 허루다 아니로 나해야. 안녕하세요, 국악쌤 박천음입니다. 궁둥따기 여러분 반갑습니다. 궁하. 아, 오늘은 고대하시던 그 자진육자배기 장단, 일명 삼장개비 장단이라고 합니다. 어, 삼장개비, 왜 삼장개비라고 하냐면 총 삼 분박, 삼 분박, 삼 분박 해서 구 박에서 끝나요. 지금까지는 굿거리 자진머리 다 하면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자진머리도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꽉 채워서 사분의 삼, 팔분의 육, 어, 요렇게 갔죠. 근데 요 삼장개비는 음, 참 저희 소리가 재밌는 것 같아요. 특히 육자배기는 요 자진육자배기가 끼면서 삼장개비로 탁 넘어가는 요, 그러니까 못 갖춰서 아홉 박에 끝내는 그 긴장감 때문에 이 장단이 너무 재밌는 거예요. 자, 원박을 설명드리면 이렇습니다. 하, 딱, 궁, 딱, 궁, 쩍. 하, 딱, 궁, 딱, 궁, 쩍. 근데 하, 딱, 궁, 리, 리듬감이 확실하게 몸에 딱 배어 있으면 하, 딱, 궁, 딱, 궁, 쩍. 하, 딱, 궁, 딱, 궁, 쩍. 근데 하, 딱, 궁, 딱, 궁, 딱, 하, 딱, 궁, 딱, 궁, 딱 이래도 장단 맞아요. 근데 궁, 딱 해서 왜 잘리냐면 장단의 포인트가 거기에요. 각이. 예를 들면 중머리에 구박 치듯이, 진양 오, 육박에 딱, 딱 포인트 주듯이, 삼장개비 장단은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일, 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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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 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요게 포인트입니다. 궁쩍. 팔박에 궁쩍 치는 거. 한번 쳐볼까요? 궁쩍. 시작. 궁쩍. 하나, 둘, 셋, 둘, 둘, 셋, 궁쩍. 아까 앞전에 설명드렸듯이 리듬감이 몸에 배어 있으면 궁, 딱, 궁, 딱, 궁쩍. 기덕이 되면 궁, 딱, 궁, 딱, 궁쩍 쉬고, 따들하게 되면 궁, 딱, 궁, 딱, 궁, 딱. 이해되시죠? 자, 근데 요게 안 된다 그러면 어, 국악쌤 고법을 시청하신, 중중머리 편을 시청하신 우리 궁둥따기 여러분들께서는 중중머리 그 꽉 채워서 가는 걸 아실 거예요. 합궁따 궁궁따 궁궁 쩍 궁궁궁 합궁따 궁궁. 요거를 구박으로 치는 거예요. 합궁따 궁궁따 궁척 합궁따 궁궁따 궁척. 뒤에 막을 때 합 이렇게 막는 거 잊지 마시고 여기서부터 한번 쳐볼게요. 구음으로 제가 먼저 해드립니다. 합궁따 궁궁따 궁척 궁척 음, 쉬는 거예요. 합궁따 궁궁따 궁척 앗 합궁따 궁궁따 궁척 엇 합궁따 궁궁따 궁척 엇 합궁따 궁궁따 궁척. 쳐보겠습니다. 시 합궁따 오 빨라지시면 안 돼요. 저는 다 보입니다. 전 보여요. 빨라지시면 안 돼요. 흥분하지 마시고 장단 치는 고수가 느긋느긋하게 쳐야 소리 하시는 소리꾼들도 어, 숨을 다 쉬면서 갈 수 있어요. 이게 장단이 궁쩍 팔박에 궁쩍 붙이다 보니까 빨라져 버리면 헤야 헤야 이 에로구나 해 이렇게 해야 되는데 빨라 궁쩍 점점 빨라져 버려. 헤야 어, 이렇게 가야 되니까 바빠져요. 그러니까 여유 있게 치세요. 덩, 쿵, 장짝, 합궁, 딱, 쿵, 쿵, 딱, 쿵, 짝 여유 있게. 자, 가겠습니다. 시, 구음을 하시면 자, 합궁, 따고, 쿵, 쿵, 따고, 쿵, 착, 합궁, 따고, 쿵, 쿵, 따고, 쿵, 착, 합궁, 따고, 쿵, 쿵, 따고, 쿵, 착, 합궁, 따고, 쿵, 쿵, 따고, 쿵, 착. 소리를 어, 자진육자배기 앞에 어, 요 후렴을 해드릴 테니까 같이 쳐보시면서 따라서 해볼게요. 시, 허야, 어야, 이, 이, 배로구나 해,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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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구나 아니로구나 해야. 잘 되십니까? 예? 한 번 더 해보고 싶다고요? 아, 저는 목이 아픕니다. 그래도 원하신다면 한 번 더 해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합궁 따구 궁궁 따구 궁 딱 시. 헤야 허야 이, 이, 배로구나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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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구나 아니로 구나 해야. 요게 이제 조금 손에 익으시면 이제 그렇게 가는 거예요. 합, 딱, 궁, 딱, 궁, 척, 합, 딱, 궁, 딱, 궁, 척. 쉬워요. 합, 딱, 궁, 딱, 궁, 척. 이해 가셨죠? 한번 따라서 한번 쳐보실까요? 뭐 요, 또 요 다음 영상에서 더 어, 깊이 있게 학습하겠지만 따라만 쳐보시는 걸로. 시작! 합, 기닥, 궁, 기닥, 궁, 척. 합, 기닥, 궁, 기닥, 궁, 척. 천천히 치세요. 괜찮아요. 음. 기닥, 궁. 요거 연습 많이 하셔야 됩니다. 따드락만큼 연습 많이 하셔야 돼요. 합, 기닥, 궁, 기닥, 궁, 척. 합, 기닥, 궁, 기닥, 궁, 척. 앞에 배운 장단 복습 많이 하시고 요 지금 쳐드린 장단 예습 많이 하십시오. 아, 수고하셨습니다. 음, 지금까지 박천음이었고요. 어, 국악이 교과목이 되는 그 순간까지 국악쌤 많은 사랑과 어, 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